정 실장입니다. 얼짱시대 출신 유튜버 강영민 씨가 성형수술 부작용을 호소했다가 병원으로부터 7천만 원 손해배상 소송을 당하고 패소까지 했다고 합니다. 강 씨는 소비자로서 부작용에 대해서 솔직하게 얘기한 것뿐이고 이 병원의 이름을 얘기한 적도 없대요. 구독자들조차도 이 병원 도대체 어디냐 얘기를 하고 있는데 아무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명예가 훼손되었다라고 보기도 어려울 텐데 7천만 원을 배상하라 이런 판결이 나오게 된 것일까요? 강 씨는 변론도 해보지 못한 채 패소를 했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상대방이 말도 안 되는 주장을 하면서 소송 걸겠다라고 했을 때 나 잘못한 거 없으니까 소송 걸어봤자 별다른 불이익 없겠지, 대응 안 해도 되겠지 이렇게 생각을 하십니다. 그러나 우리 법원에서는 소송을 당했는데 아무런 대응을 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상대방의 주장을 그대로 인정한다 이렇게 보기 때문에 상대방이 요구하는 금액 이런 것들을 다 줘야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 있는 겁니다. 민사소송법에 따라서 어떤 경우에 인정이 되느냐? 먼저 답변서를 30일 이내에 제출하지 않은 경우, 변론기일에 출석하지 않은 경우, 출석을 했다고 하더라도 그 내용에 대해서 명백하게 다투지 않는 경우, 이렇게 세 가지 경우에는 자백간주라고 합니다. 자백이란 네, 상대방 말씀이 모두 옳습니다. 저는 인정합니다 라고 간주를 해버린다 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민사소송을 당했다면 적극적인 대응이 필요하고요. 만약에 30일 내에 답변서를 내지 못하면 무변론 선고기일이 잡히는데요. 그 이전에만 답변서를 작성하면 다시 무변론 판결이 일어나지 않게 됩니다. 변론기일 다시 잡히고요. 변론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뒤늦게라도 반드시 답변서 작성해야 하고요. 그런데 답변서를 제출해야 하는 기간이 길지 않기 때문에 그 기간 내에 법리적, 논리적으로 명백한 주장을 하기 위해서는 변호사 도움이 필요할 것입니다.